네, 이어서 트랙에서는 청소년 여자부 400m 릴레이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팀을 소개합니다. 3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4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 5레인 덕계고등학교, 6레인 소래고등학교. 네, 청소년 여자부 400m 릴레이 결승 경기 출발되었습니다. 자, 1번, 2번 주자 연결이 잘 되었고 현재 5레인 팀이 약간 앞서 있는 것 같아요. 5레인이면 덕계고등학교. 자, 2번, 3번 주자도 잘 연결이 되었고, 자, 이제 마지막 앵커. 과연 어느 팀이 금메달을 차지할 것인가? 자, 계속해서 5레인이면 덕계고등학교 선두입니다. 자, 청소년 여자부 400m 릴레이 결승 경기 덕계고등학교 금메달. 자, 그리고 은메달은 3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자, 잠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금은 동메달 팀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은 덕계고등학교, 은메달 인일여자고등학교, 동메달 서울체육고등학교였습니다.